성아튜브!
스티커를 고르고. <laughs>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하고 있어요. <laughs> 어, 뭐야. 아, 귀엽잖아. 눈을 깜빡여버려. 어, 우리 생지된 거야? 아, 너도. <laughs> 어, 귀여운데, 이거? 괜찮은데? 그치? 어? 윙크하니까, 어머, 빛이 났어. 어머, 어머! <laughs> 엄마도, 어머, 괜찮은데? 너무 예쁜데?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 어, <laughs> 아우, 어지러워. 아우, 어지러워. 눈이, oh my God.
엄마 들켰어! 엄마 들켰어!
<laughs>
엄마 들켰다.
자, 이제 뭐 해볼까?
엄마는 해.
어, 안녕. 안녕.
응.
<laughs> 나 이쁘니? 만나서 반가워. 어, 나 좀 어울린다, 얘. 어머, 어머. <laughs> 어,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왜? 어? 어, 성아야, 너 너무 귀여워. 성아, 너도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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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내가 물고기가 된 거였어?
아.
어.
나?
성아, 너 보름달 됐어.
근데 토끼가 나. 근데 주먹밥 하는 거야? 똥 만드는 거야?
떡 만드는 거지.
왜 딸리면서 왜 떡을 만들어?
달토끼라서 그래.
달토끼?
어, 달토끼.
달토끼가 뭐야?
옛날 옛날에 토끼는 달 위에서 살면서 떡을 만들었대요. 오늘은 할로윈데이. 아, 아, 아.
아? 그만해.
자, 딴 것도 보자.
우와.
<laughs> 어머 세상에. 어떻게 내 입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어머, 이거 귀엽다 조금.
아니야.
성아, 얘는 좀 귀엽지 않니? 봐봐, 얘 좀 귀엽지 않아?
응. 까야. 나
어머, 나 눈이 왕방울이야. 어머, 세상에.
우중이 됐어. 나 머리.
성아야, 너는 눈이 짝짝이야. 어떡해. 어머, 어머, 눈이 왜 그래? <laughs> 어머, 너도 왕방울이야. 어머.
아? 까야! 까야!
어머,
까야! 까야!
내가 좀 생겼지?
꾸.
형, 엄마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네. 예! 어, 까야!
어머, 아, 나 너무 이쁜 것 같아.
까야! 나. 응.
성아, 너도 이쁘네.
응. 응.
아,
응.
성아, 어우, 야, 너도 이쁘다. 우리 성아도 이쁘네. 다른 것도 해볼까?
엄마 이거 해?
이게 뭐야?
네, 엄마 이거를 통.
나 울고 있는 것 같아, 성아야. 턱이 없으니까. 이거 어떡하면 좋니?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이렇게 옆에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너도 같이 해야지.
구독, 좋아요, 꾹꾹, 꾹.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아니 내가. 아, 해봐. 아, 아, 왜? 아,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아하, 입을 벌리고 있어야지 나오는 거래. 안 그러면 안 나온대.
아니, 이거.
어지러워. 아, 세상에 나 좀 살려줘. 아, 어지러워. Oh my God. 우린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우리 원래 거울 속에 있는 거야.
우린 계속 거울 속에서 살아야만 하는 거야?
몰라.
어떡해.
엄마 빨리 온다!
아, 나 너무 어지러워. 살려줘.
알겠어? 예쁜 거 해줄게.
어머, 내가 만화 속의 주인공이 됐네.
<laughs> 나 머리카락 나온다.
성아야, 너는 그냥 아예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시원해.
안 해? 할 수 없지 뭐. 엄마 딴 거 좀 해볼게. 이번에는
아니, 정말 무슨 이거.
그게 뭔데? 안녕하세요. 저는 쓰레기 봉투가 되었네요.
엄마 머리.
이쁘다 너. 나처럼? <laughs> 야, 내가 더 예쁜 것 같다, 야.
아,
<laughs> 아, 너보단 내가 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번에 이거.
어머, 날 더 슬프게 하는 건 어울린다는 거야.
엄마, 나도.
어머 세상에, 이거 봐.
나도.
어머 세상에, 어울려.
내가 했었는데. <laughs> 우리 주인공이야.
대박 사건! 랄랄랄랄.
아니, 하지 마봐. 뭐라고 써있어요? 뭐라고?
정말 재미있다. 대박 사건! 근데 대박 사건의 대자가 틀렸네, 맞춤법이.
해봐, 아, 해봐. 이렇게 입고 기다려. 아, 엄마 어떻게 박쥐가 나와?
<laughs> 성아야, 너 눈 어떡할 거냐? 너 눈이. <laughs> 우리 엄마랑 성아랑 열받았다. 아!
안 받았거든? 엄마 아까 왜 불 받았어?
어우,
이게 뭐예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모래바람이야. 네, 네. 귀여워. <laughs> 귀여워. 추워요. 내 깃털 누가 다 뽑았어. 추워요. 옷 좀 입혀줘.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닭털 다 뽑혔어.
응?
이게 뭐야? <laughs>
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